오늘은 민수기 6장 말씀입니다. 60만 3,550명. 민수기 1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바로 20세 이상 전쟁에 참여 가능한 자, 그 군사의 수가 바로 60만 3,550명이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 군사의 숫자에 포함되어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20세 이상 전쟁에 참여 가능한 자, 곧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들고 그것 자유자재로 능수능란하게 휘두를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그 주님 걸으신 그 길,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을 따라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세상의 가치관과 싸워 영적 전쟁하며 승리하는 그 삶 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레위 지파의 그 22,000명 그 숫자에 포함되어지는 또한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막을 어깨에 메고 바로 우리 자녀와 우리 가족과 또 우리 열방의 모든 죄를 우리의 어깨에 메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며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릴 수 있는 그 레위 지파로, 세상 짐을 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레위 지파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민수기 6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오늘 민수기 6장 말씀은 나실인에 관한 법입니다. 나실인 곧 나지르, 나지르라는 말에서 나오는데 나지르라는 말의 뜻은 맹세하다라는 뜻입니다. 맹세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그들은 누구냐면 바로 남자나 여자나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면 남자나 여자나 누구나 모두 다라는 의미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하나님께 서원하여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사된 60만 3,550명, 레위 지파로 구별되어진 2만 2,000명, 그 외에 또한 모든 사람들이 남자나 여자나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자. 이 말씀을 바로 오늘날의 말씀으로 말로 표현하자면 바로 성도라고 할 수 있겠죠. 성도. 그래서 나실인 특별하게 서원하여 구별되어 목사나 선교사나 또한 장로나 새롭게 세워지는 그 어떤 사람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바로 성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은 바로 이 나실인으로 세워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며 그 몸이 찢겨져 주신, 그도 고난과 수치를 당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크신 은혜를 깨달아 아는 자는 바로 왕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금을 들고 우리의 대장 되신 바로 주님을 따라 60만 3,550명 주님의 군사가 되어지는 그런 자들이 되어져야 될 것이고, 또한 바로 레위 지파로 세워져 성막을 어깨에 매며 열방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긍휼을 구하며 십자가 은혜를 구하는 그 레위 지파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이며, 또한 우리 모두는 바로 특별한 서원으로 거룩하게 몸을 구별하고 성도로 세워져 하나님 앞에 서원하며 나실인으로 세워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3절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산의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주님의 군사로 자기의 몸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특별한 서원으로 성도로 하나님의 주님의 군사 되기로 마음먹고 나실인으로 세워지는 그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바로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또 포도도 먹지 않으며 건포도도 먹지 않는, 포도 껍질도 보지 않고 먹지 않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28장 7절 말씀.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하나니. 이사야 29장 9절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특별히 서원하여 주님의 군사로 나실인으로 서원하는 자들, 그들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술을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술, 독주라는 것은 바로 세상의 풍속, 세상의 즐거움, 세상의 것으로 취하지 말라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에 취해 하나님 것 잊어버리고 세상과 하늘과 오락가락하는 그런 술 취한 모습, 그것으로서는 결단코 하나님의 군사, 주님의 군사가 되어줄 수 없으며 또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가 되어줄 수 없다는 것, 나실인으로 세워줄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취하여 비틀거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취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5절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두 번째, 주님의 군사로 하나님께 거룩한 성도로 세워지는 우리 나실인, 그 두 번째 해야 될 일들은 바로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도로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이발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아니죠. 그 말씀은 곧 세상의 풍속을 따라 살아가지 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긴 머리는 곧 하나님의 영광, 영광이 함께한다라는 그런 의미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광을 자르는 일, 세상의 풍속에 따라 세상이 하는 방법에 따라 머리 자르고 세상 것 따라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바로 우리는 왕 되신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들고 주님의 군사로 우리의 대장 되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머리를 깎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결단코 변치 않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도 포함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것, 세상 풍속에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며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변치 않겠다 약속하며 서원하며 나실인으로 세워지기를 다짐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6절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주님의 군사로 성도로 나실인으로 세워지는 그 세 번째 해야 될 의무는 바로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부모나 형제가 죽는 그때에도 함께 할 수 없으며 그것 만지지 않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9장 59절 말씀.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지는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겠다 할 때에 그때 죽은 자들로 죽은 자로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일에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님의 제자, 주님의 군사된 우리는 세상의 인정에 매여 세상 죽은 것에 얽매이는 자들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들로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자로 세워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윤리적, 도덕적인 말씀으로 아버지의 장례도 가족의 장례도 치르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죽은 것, 세상에 죽을 것, 세상에 그 생명 없는 것 가까이 하지 말고 생명 있는 것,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그 일을 위해서 나아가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마지막 그날이 되어지면 지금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그것 움켜쥐고 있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소멸되어지고 죽은 것으로 발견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나실인으로, 주님의 군사로, 주님의 제자로 세워진 자들이라면 세상에 죽은 것, 죽을 것, 그것 움켜쥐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움켜쥐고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그 나실인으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9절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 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시간은 무효니라. 주님의 군사로 나실인으로 주님의 제자로 세워지며 성도로 세워지겠다 다짐하였지만 우리의 삶은 또한 세상의 것으로 취하여 비틀거리며 하나님 나라도 이 땅도 구별하지 못하며 오락가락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 또한 세상의 풍속에 따라 머리를 자르고 하나님의 영광 바라보지 아니하며 믿음을 저버리는 그런 완악한 우리의 모습, 또한 세상에 죽을 것, 시체와 같은 것, 그것 움켜잡고 그것 놓치지 못하는 그런 우리 부정한 우리의 모습, 그것이 발견되어지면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며 7일째 되는 날 거룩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며 새롭게 머리를 밀고 이전의 모든 악한 것들 무효화시키고 새롭게 하나님께 나아가 다짐하며 서원하며 하나님 앞에 거룩한 나실인으로 세워지기로 다짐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와 기도와 찬양으로 날마다 우리의 지난 과거를 무효화시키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실인으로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3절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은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로 드리고 화목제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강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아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주님의 군사로 나실인으로 거룩한 성도로 주님의 제자로 세워진 그들은 기간을 정하고 그 기간 동안 나실인의 삶을 살고 그 기간이 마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물을 드리며 제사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 하나님과 화목하는 제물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나실인으로 특별하게 기간을 정하여 그 기간 동안 나실인의 삶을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로 주님의 군사로, 주님의 제자로 특별한 기간이 아니라 그 기간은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을 다하는 그날까지가 바로 우리의 나실인의 주님의 제자된 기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 어떤 기간 동안 마치면 주님의 제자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의 군사로, 나실인으로, 거룩한 성도로, 주님의 제자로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실인, 나지르, 이거는 헬라어 발음으로는 나사렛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참 나실인으로 이 땅에 오셨고 바로 십자가 그 고난을 겪으시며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 몸이 찢겨져 주심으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대속하여 구원하시는 그 크신 십자가 은혜를 베푸셨던 것입니다. 참 나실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 그 주님을 따라 우리 또한 60만 3,550명 주님의 군사가 되어지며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세상 것에 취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풍속 따르지 아니하며 세상에 죽을 것 가까이 하지 아니하며 나실인으로 거룩한 성도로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거룩한 성도로, 거룩한 나실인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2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축복의 대상은 바로 오늘 말씀과 같이 주님의 군사로 거룩하게 구별되어져 나실인으로 세워지며 주님의 제자로 세워지며 죽는 그날까지 서원하며 세상 것으로 더럽혀지지 아니하며 세상의 풍속 따르지 아니하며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지 않겠다 다짐하며 복음 전하기로 다짐하는 그 주님의 제자들, 그들에게 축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축복은 바로 하나님께 주시는 복, 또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 그것으로 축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은 바로 우리가 원하는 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그 복, 하나님 나라 백성되는 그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얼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를 주시겠다는 그 복이었습니다. 또한 그 평강은 이 땅에서 즐겁고 이 땅에서 평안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 나라의 그 평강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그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60만 3,550명, 바로 주님의 군사로 세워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2만 2천 명 거룩한 성막을 매며 또 백성의 죄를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거룩한 레위 지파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거룩한 나실인으로 주님의 군사된 자들로 또한 거룩한 성도로 주님의 제자로 세상 것으로 더럽혀지지 아니하며 술 취하지 아니하며 세상의 풍속 따르지 아니하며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겠다 다짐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져서 마지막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 백성되는 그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대할 수 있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또한 하늘나라의 그 평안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민수기 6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60만 3,550명 바로 주님의 군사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금을 들고 세상과 싸워 이겨 마지막 그날 요단강 건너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그 준비하신 나라에 입성하는 그 영광 누리는 그런 주님의 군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막을 매며 세상의 그 죄를 안고 어깨에 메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22,000명, 바로 레위 지파이며 또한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은혜, 참 나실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속죄하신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 그 주님을 따라 우리 또한 거룩한 나실인으로, 거룩한 성도로, 주님의 제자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그날, 주님 오시는 그날, 그날까지 주님의 제자로 거룩한 나실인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것으로 더럽혀지며 술 취하지 아니하며 세상의 풍속 따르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붙들고 복음 전하는 제사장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삶 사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마지막 그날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을 누리며 또한 하나님의 영광된 얼굴 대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누리며 또한 하나님 나라의 그 평안 받아 누리는 그 복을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